저 배, 배도 아니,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저 뭐지? 아, 대박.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아, 제, 제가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아니, 저 뗏목을 직접 만드셨나 보네요. 보니까. <laughs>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나온 이승윤입니다. <laughs> 아이고, 안녕. 안녕. <laughs>
이승윤 분께서 시골짜기를 찾아오셨어.
예.
<laughs>
<laughs> 아, 이거, 이거 뭐 뗏목을 직접 만드셨나 봐요?
비가 많으면 고립이 되는 지역이라 이불 만들어 놓고 뱃놀이도 하면서 또 물도 건너 다니기도 하고 물도 길어 다니고.
예. 어.
<laughs>
아, 일로 건너 다니시는 거예요? 어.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이 수면에 비추은 내 모습을 들여다보았어.
아, 수면에 비친 그 얼굴을 들여다보셨다고요?
거울 모양 나를 비춰보는 중이었지.
아, 거, 거울.
이 수면을 거울로 내 마음을 들여다봤다. <laughs>
아, 아, 뭔가 좀 처, 철학적이신 것 같습니다. 예. 아, 여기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구나.
얘를 한번 다,
아, 근데 어떻게 강아지가 이렇게 얌전하게 앉아있네.
음, 나의 벗이라, 벗.
<laughs> 예.
<laughs> 야, 이렇게 해놓고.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나를 배우고 있으니까 배를 한번 타봅시다.
예. 예. 아, 바로 타나요?
어, 그냥 타버려.
어, 예. 으쌰. 아이고, 강아지 도망갔다. 우와. 야.
뱃놀이가 뭐 다른 건 모르겠어.
예.
이 나루 배에 이렇게 줄을 당기면서 아, 이러한 또 산에서 자연에서 즐기는 이 멋도 있다는 거지요.
예. 우.
명상의 자세 아, 취해서 음.
어, 여기 앉아가지고 물에 비친 제 자신을 바라보는 건가요?
예, 예, 그런, 그런가 봐요. <laughs> 자연인에게 이 계곡은 놀이터이자 안식처일 뿐만 아니라 마음을 갈고 닦는 수양의 공간인 듯한데요. 어, 뭔가 자연인만의 심오한 세계가 느껴지는 것 같죠?
길이 올 때는 연슬연슬 쫓아온다는 거예요. 캔버스 제작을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아, 노래가 하나 생각나네. 캔버스 천지 위에 또다시 푸른 물결. 이거, 이거, 이거. 우리 이거 캔버스 제작해서 푸른 물결 같은 그런 것을 남깁시다.
아, 알겠습니다.
음, 자, <laughs>
자.
예, 이번에 어떤 작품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훌륭한 캔버스.
아, 여기다 이제 그림을 그리시는 건가요?
아, 우선 우리 캔버스 쓰다듬어주고. 어허.
그래요. 작업에 들어가기 전에 자연인만의 의식을 치르면서 온 기운을 모아서 정신을 집중해 봅니다.
뭔가 비장함이 느껴지는데요. 오, 산의 모습 같은데요, 산. 아, 뭔가 의식의 흐름대로. 아, 그 위에 정자. 그 붓이 이렇게 쉬는 타이밍 없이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그 붓을 터치할 때마다 이게 사실 많이 흔들리거든요. 아, 이건 이제 농도를 좀 다르게 해가지고.
이렇게만 보여줍시다.
예.
흔들리는 캔버스 위에 한 폭의 수묵화가 탄생을 했어요. 화려하지 않은 은은한 멋이 더 눈에 들어오는데요.
뼈대만 잡은 날필로 갈필로.
어, 근데 진짜 멋진 작품인데요. 지금 저기 산 위에, 저기 위에 꼭대기에 정자가 있고, 거기 지금 사람이 두 명 있는 거죠? 술 마시고 있는 것 같은데요.
천하를 읊던 <laughs> 자연을 읊던 아마 자연을 읊을 거예요.
예, 예, 예.
저기 저 그려진 게 이제 불로초인데, 불로초가 나무 나무 곁에 뒤에서 수줍은 뜻 나야.
불로초. 예. 아, 요거요, 요 나무 옆에 영, 영지버섯.
<laughs> 음, 버섯 불로초가 영지 형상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죠?
그 그림은 미완성도 완성도 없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자연스럽게.
아, 아직 표출할 게 많으신가 봐요.
우리 승윤군께서는 무슨 꽃을 좋아합니까?
저요.
매화?
매화 조, 좋아합니다.
<laughs> 매화.
매화. <laughs>
작은 자에 하나요. 작은 자 하나. 소나무 곁에 수줍은 또 편한 매화.
아, 네네. 수줍은 듯 피어난 매화.
예.
요런 모습이 되겠네요.
<laughs>
자, 이번엔 색까지 더해서 더욱 생동감 있게 표현하실 생각인가 본데요.
이제 우리 승윤군께서 매화를 피워봅시다.
예.
이제 지화.
지화 손가락으로.
이거 이제 찍어 피우는 거, 찍어 피우는 거. 엄지로.
예. 아, 그냥 손으로 찍어서. 그러니까 꽃잎을 손가락으로 표현을 하는 거네요.
그렇게, 그렇게 이제 하는 거예요.
아.
그 마음 가는 대로 그거만 생각해서 어,
오, 느낌 있어요. 야, 이 좋은 스승을 만나서인지 승윤 씨 실력도 더 는 것 같은데?
빵긋빵긋 생긋생긋 피어나게 해줘야 된단 말이지.
그 매화 그 안에 있는 그걸 표현하는 거죠, 수술. 오, 진짜 그걸 하니까 매화가 딱 빵긋 웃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그, 그, 그 괜찮게 한 거죠?
어, 잘해. 정말 잘해. 내 쉬어요. 쉬어.
지호.
이게 나머지는 아무것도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큰 뭐 예술적 감각보다도 누가 앞서 그랬으니까. <laughs>
<laughs> 아,
그쵸, 그쵸. 지금껏 수많은 작품을 그려왔지만 자연인은 여전히 새로운 작품을 완성할 때마다 행복을 느낀다고 합니다. 어릴 적부터 그를 즐겁게 한 것도 단연코 그림이었죠.
그때 어머니가 읽으신 그 만화가 있어요. 즐겨 읽으신 게 있는데 어사 박문수라는 걸 그 호롱불면서 읽으시더라고요. 이렇게 당시.
어, 어사 박문수.
어, 어사 박문수. 나도 보니까 어린 나이에 아주 재밌더라고요, 이게.
예.
야, 근데 색감이 안 들어가 있으니까 색깔이. 색깔 들어가면 어떡하냐. 이거 색깔 들어가면. 이 생각을 하더라고, 하게 되네. 결정 계기는 초등학교 사 학년인가 오 학년 때 미국 학생들하고 작품을 교류를 하게 되죠. 교류.
어.
그러니까 내 작, 내가 그린 그림을 보내고 또 저쪽에서 보내오고.
예. 음.
그리고 서로 교, 교류를 했는데 그림은 둘째치고 크레용을 선물로 보내왔는데 아유, 기가 막힌 게 이 크레용이, 미국 크레용이.
어. 아, 그, 예.
우리, 우리 거는 거칠고 그냥 그렇게 좀 그랬는데 미국 그냥 색감도 좋고 그냥 반질반질 그렇게 그냥 부드럽고 아주 고운 거야.
음.
그래서 이런 걸로 말이죠. 이제 만화 어다 방 그런 데다가 칠하면은 어떡하나.
어. 어.
칠했다니까요. 그걸로, 그걸로.
아.
그리고 그렇게 이제 시발이 된 것 같아요. 밥, 밥 먹을 때도 그걸 <laughs> 이걸 놓고 그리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이제 꾸지람을 맞는 거예요, 이제.
어.
네, 그때부터 지금까지 평생 붓을 놓아본 적이 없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배고픈 직업이란 것도 크게 신경 쓰이진 않았지만 생계 유지가 힘든 건 사실이었죠.
심각했죠. 심각, <laughs> 심각한 거예요. 어, 그게, 아, 그, 그 당시에는 이미테이션이라는 그림이에요. 이미테이션 베낀 거. 근데 그게 뭐냐면 그림을 하나, 작품을 하나 만들면 이게 이제 미국이나 뭐 어디로 이제 그걸 보내요.
음.
보내면 그게 선택이 되면 그걸 똑같은 그림을 많이 이제 오다가 들어와요.
예.
오다가 주문이.
예.
그럼 그걸 제작해서 내 보내면 그게 수, 이제 수입이 되니까 그거 생각해요.
아.
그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가만히 있어봐, 내가 이게 상업작가가 되는 거 아니냐.
어.
이게, 이게 딱 오는 거에서, 아, 아니구나, 튀어야 되겠구나. 이제
그 뭐 상업 작가가 되기 싫은 그런 이유가 있으셨나요?
상업작가가 되면, 작가려면 돈하고 연연이 돼서 내 그림이 아닌 일반 대중에 맞추는 그림을 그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저, 이게 뭐냐, 이게 예술이냐, 아, 이거 아니잖아.
음.
나 홀로 할 수 있는 나만의 개, 작품을 개진해야 된다. 그러니까 상업은
아.
뭐 안 하게 돼.
아예 그냥 어, 어떤 예술에 대한 확고한 신념이 있으셨네요.
아예 이제 안 해. 그, 그렇다고 봐야죠. 그게 어려움에 어려움을 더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작가로 돌아서 버리니까.
돈보다 신념을 중요시한 결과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다할 수는 없었는데요. 그 짐은 오로지 아내가 짊어져야만 했습니다.
아, 잔소리 안 하는 아내가 어디 있겠어. 정말 저, 더군다나 이렇게 생활력이 없는 가난뱅이 예술가인데 <laughs> 잔소리 안 해. 잔소리. 가슴은 무겁죠. 이제 그래서 자꾸 좀 이런 마음도 이제 있고 그러는데, 어, 아내가 뭐 내조가 없었으면 지금까지 올 수가 없었겠죠. 아무래도. 어, 감사하다고 생각도 하면서,
네. 그럼 예전에 도시에 있을 때 화실이랑 좀 어떤 게 다른가요?
우선 도시는 번잡스럽고 뭐 좀 갑갑하고 이게 자유롭게 또 하기도 어렵고, 에, 이게 이제 작품 영감이라는 게 잘 안 올라오는 거예요. 이제 도시 탈출하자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자연을 찾게. 아, 자연 그야말로 정말 음, 예, 예. 교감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멋진 영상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거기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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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주껏, 그냥 마음껏, 그 뭐, 뒹굴면 어떻고, 어, 넘어지면 또 어떻고, 뭐, 배고프면 또 어떻고, 작품이 안 나오면 또 어떻고, 이 자연은 그대로의 자연. 그게, 그게 최고예요.
언제든 좋아하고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곳, 그런 자유가 있는 이 자연이 그는 마음에 쏙 듭니다. 자, 자연인도 일찌감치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아이고, 아침부터 웬 고기예요?
돼지비계요. 돼지비계.
돼, 돼지비계요? 아유, 아침 식사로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조금 기다려, 식어야 돼. 그렇지?
좋아.
아, 자연인이 드실 게 아니라 이 녀석들 아침밥인가 봐요.
못지 않아요. 사람 못지 않습니다. 뭐 옛말로 있잖아요. 개만도 못한 인간들. <laughs>
예, 자연인의 가족이자 벗이고 또 자연을 지켜주니까 이 정도는 신경 써줘야죠.
삼촌, 장동아, 선야, 현, 찬이, 청아, 장군, 좋아, 장군.
개를 여섯 마리나 키우는 게 버겁지는 않을까 주변의 염려도 있었지만 친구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처럼 이 녀석들과 지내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저 좀 갖다 안 먹고 묻어, 묻고 있잖아요, 지금. 묻어놨다가 나중에 꺼내 먹는다고. 아, 없어, 이제. 나중에 또 먹자. 음, 식사 끝. 알았지?
자, 아침 배식을 마치고 자연인 무슨 일인지 무척 분주해 보이는데요. 어, 이건 대화하는 나무들 아니에요? 다시 손보시게요?
이걸 언제, 언제나 바꿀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도 바꿀 수 있고, 이렇게도 바꿀, 바꿀 수 있고, 그러나 명제는 언제나 대화.
네, 매일의 생각이 같을 수 없기 때문에 어제와는 또 다른 모습으로 작품 구상을 해보는데요. 예, 조금 특이하고 별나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곳에선 그런 시선 따위가 존재할 리가 없죠. 예, 요런 자세 덕분에 온전히 작품에만 집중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됐습니다.
왜- 갑자기 왜 누우셨어요?
<clears throat> 눈높이. 바닥을 보는 거예요, 바닥. 배치된 바닥을.
뭘 좀 바꾸신 거예요?
짜임새에 있는 대화를 하기 위해서 추가를 하고 조금 움직여준 거예요. 분위기마다 달라요. 어떤데. 이건 이제 뭐 날씨가 뭐 눈이 온다, 비가 온다 이러면 또 이 기물 내용이 바뀌어지면 그 분위기가 또 나, 나거든요. 그래서 항상 변화를 줄 수 있는 이제 소재미술이다.
네, 작은 변화지만 하루를 시작하는 자연인에겐 이 또한 에너지가 됩니다.
뭐 하세요?
아, 그저 선을 바라보고 있어요.
선이요? 아, 그 선이라고 하면 저 앞에 저 빨랫줄 저 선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 선이죠. 선인데 놓여진 것은 줄이요, 보여지는 것은 선이랍니다. 나는 그 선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놓여진 줄이 아닌 보여지는 선. 가끔 이렇게 앉아서 그 선을 바라다 보면 그럼 그 안에 또 다른 작품력이, 상상력이, 영감이 떠오른다는 거죠. 예, 영감을 이끌어내는 선입니다. 선, 선.
이야, 자연인의 집에 있는 건 모든 게 다 작품이네요. 이 빨래줄까지. 승윤 씨도 줄이 아닌 선을 바라보세요. 놓인 것은 줄이요, 보이는 건 선이랍니다. 여러분.
자, 이번에도 또 영감이 떠오르신 걸까요?
우리가 아까 선약이랬는데 그 선을 따라서 과거로, 과거 원시 시대로 한번 돌아가 봅시다.
네. 네. 아, 또 저 선을 보고 영감이 또 바로 떠오르셨군요.
우선, 우선 이거를 좀 짜야 돼. 문을, 입구를.
이제 여기다 문을 만드시는 건가요?
어, 문을 만들어야 형태가 나타나고 그래야 엮어지면은 힘이 생긴다는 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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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아, 또 저 선을 보고 영감이 또 바로 떠오르셨군요.
예, 떠오른 생각을 지체 없이 표현하는 건 자연인에겐 작품 활동이자 놀이고 또 그 시간은 뭐 무척 즐거울 수밖에 없죠.
어쩌면 이것이 자연의 삶이 아닌지 모르겠어. 자연이 그렇게 불러주니 일단 입구를 만들면은 원시 틀이 좀 잡힐 거예요.
음. 오.
이렇게
오, 딱이네요.
이렇게.
딱이네.
아까 아주, 아주 제대로 <laughs>
예.
한번 아이디어가 번뜩이면은 오랜 시간 그 일에만 몰두하니까 외딴 산속 혼자라도 뭐 외롭고 심심할 틈이 없어 보입니다.
자, 일단 뭐 다 엮었습니다, 여기는. 오.
자연인의 상상 속에 있던 움막이 이렇게 제대로 모습을 갖추게 됐어요.
한번 들어가서
어, 과, 과거로 들어가셨네요.
과거로 돌아와서 한번 면도 좀 넓이를 살펴보고 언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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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현재로 돌아오셨네요. 아, 선생님, 잠깐만요. 아, 이거 산생활 하는데 도움 되시라고 준비를 한 건데요. 여기 보시면 안에 가방에 들어있는 게 여러 가지 물품들이 들어있습니다. 라디오도 있고요. 배터리도 있고, 뭐 침낭도 있고요. 예.
선물, 선물.
예.
이 선물이 원신들에 가면 얼마나 기, 기가 막힌 세상이.
그리고 또 이거 작업하실 때는 요, 요 모자도 있어요. 안전모도 있으니까요.
안전모들고
아. <laughs>
앞으로 자연인의 마당에 멋진 작품들이 더 많이 생겨나겠는데요.
쏙을 든든히.
아, 국수 드시게요?
좋죠, 좋죠. 예술적 영감 발산했더니 허기가 지네요. 예.
국수는 거품 모르면 물 한 컵 더 넣어서 다시 끓어올리면 딱 익, 익는다는 거야.
예. 아, 잘 삶아진 것 같은데요.
아, 잘 먹어.
와.
오늘은 라면 스프 국수, 스프에다가 비벼 먹는, 아, 라면 스프에다가 이건 맛이 나.
아, 라면 스프에다가 이걸 비비, 비벼서 드신다고요? 오, 라면 스프에다가 비빔국수 먹은 적은 한 번도 없는데.
라면 스프를 먼저 적당량.
예. 어.
이건 어떤 양이라는 게 없으니까 자기, 자기 입맛에, 입맛에.
예. 취향대로. 자, 라면 스프를 넣고,
고추장 좀 매콤하게 고추장,
음, 고추장을 넣고,
참기름 조금 넣고, 간은 간장으로, 간장으로. 또 감각으로, 감각으로, 감각으로.
예, 감으로.
한번
아, 진짜, 진짜 새로운 방식이네요.
근데 비벼서 왼손으로 오른손으로?
두 손으로 비벼도 되잖아요.
예? <laughs> 왼손으로
네, 뭐 어떻게 비벼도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아주 독특한 비빔국수. 도대체 요거 어떤 맛일지 궁금해요.
가찬이 음, 음,
예, 아, 맛있어. 맛있어. 어, 맛있어.
얼른 한 입 더.
어, 이건, 아, 이거 새롭다. 다 내가 아는 맛. 아, 아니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어요?
이게 게을러서 그런지 아니면 그냥 자유제재를 하다 보니까 꼭 뭘 챙겨 먹어야겠다는 그 개념이 사라지다 보니까 편하게 빨리 편하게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음, 음. 야, 먹을 때마다 그 코끝으로 전해지는 그 라면 스프의 그 향이 되게 그 입맛을 돋우는 것 같아요. 그 입맛 없을 때 이거 한 입 딱 먹으면은 바로 그냥 입맛 돋는 그런 맛.
마음 먹은 건 뭐든 이룰 수 있는 자연 속 낙원을 만들고 그곳에서 자유와 여유를 되찾은 그는 또 한 번 소망합니다.
그동안 소원했던 가족과의 관계 좀 돌봐야 되고 마음으로 육신의 병 늘지 않고 열심히 살아갈 것을 맹세!
예. 아, 예.
맹세! 약속!
약속.